종강 예배를 맞이해서 어떤 말씀 전하면 좋을까 이제 계속 고민을 좀 했어요. 예. 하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오늘 보니까 그 시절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기에 모두가 자기 보기에 좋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 십팔 장 일 절에도 있고 십구 장 일 절에도 있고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도 있습니다. 네 번에 걸쳐서 사사기 안에 이 말씀이 적혀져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모두가 자기의 보기에 옳은 대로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며 살았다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에 이어서 사사기에 나온 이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일 장부터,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에 정착을 하고 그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는 이 과정들을 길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삼 장 칠 절부터 십육 장 삼십일 절까지 내용인데 그 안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점점 더 멀리 떠나가는, 그래서 가나안 사람처럼 되어가고 있는 모습들, 가나안 닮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작이 이제 옷니엘부터 시작해 삼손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죄악을 지르고 하나님 못 살겠어요. 그럼 또 살려주고, 못 살겠어요. 또 살려주고. 예, 그럼 누구 같죠, 여러분? 우리 같죠, 여러분. 예. 힘들어요. 그럼 또 살려줬다가 이건 아니죠. 그럼 또 살려줬다가, 예, 이런 모습이 계속 사사기 속에서 반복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들의 모습 속에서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들을 듣고 싶은 마음이 저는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나와 있는 말씀인데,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살 수 있도록 하셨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먹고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감으로 인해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무거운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 속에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모습, 그건 아니지 라고 하는 모습 속에 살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남양주 성도 여러분, 저는 이번 종강 예배를 맞이하면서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과제를 드리고 싶은데, 그게 뭐냐면 이 방학 기간 동안 이 사사기 말씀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읽고 묵상하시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여러분이 묵상하면 할수록 그들의 죄악을 보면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보고 회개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사사기 말씀을 읽게 하고 묵상하셨던 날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날 제가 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읽으면서 그 들었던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늪에 빠지고 있는 이스라엘을 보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왜 계곡물이 갑자기 물이 좁아지면서 내려오면 회오리가 이렇게 일잖아요. 회오리에 빠지고 있는 이스라엘 모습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서빙고 에스엔에스 지금 섬기고 있는 최성희 목사님이 그 아마존 섬길 때 늪에 빠진 적이 한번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늪에. 늪에 빠졌는데 정말 어, 말로만 듣다가 늪에 빠졌는데 정말 이 점점 움직이니까 더 빨리 빠져서, 예, 가슴, 배에 빠지고 가슴에 빠지고 이렇게 점점 빠져서 아, 정말 내가 이러다 하나님 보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영화를 보면 우리가 그 회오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데에 사람이 빠져가지고 죽는 모습들도 가끔 볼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점점 더 점점 더 깊이 하나님을 떠나서 늪에 빠지고 회오리 가운데 빠져서 죽고 있는 모습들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죠. 그리고 그 땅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 어떻게 하랬죠? 다 쫓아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의 단들 다 부숴버리고 허물어버리고 끊어버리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죠? 오히려 가나안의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결혼하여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을 섬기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사사기 이 장 이 절부터 이십 절 이후에 육 장 십 절, 십 장 십일 절 이후에 울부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시작. 그러니 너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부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아멘. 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다 부수어야 된다. 그런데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어떻게 니네가 이럴 수 있냐라고 말을 했어요. 이 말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백성이 내게 그들의 조상과 맺었던 언약을 어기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구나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이 백성이 내쫓으라고 말했던 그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고 있구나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백성에 남겨놓은 이 가나안 사람들을 통해서 너희들의 옆구리에 가시를 만들어서 그들의 신이 얼마나 헛되고 덧없는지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남겨진 가나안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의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너희들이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내가 한번 시험해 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결과는 어떻죠, 여러분? 예, 결과는 뭐 우리가 알잖아요. 예, 참담하죠. 이스라엘은 그 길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이 모습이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 모습 속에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가 너희들과 맺은 언약은 나는 어기지 않을 건데 너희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는 거죠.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리시면 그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고 계시죠, 여러분? 네. 이번 방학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말씀 읽으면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쫓아내라고 말했어요. 분명히 너희들 안에 가지고 있는 것들, 우상이 됐던 가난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쫓아내고 끊어버리고 불살라버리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지도 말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우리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끊어버리고 불태워버리고 없애버리라고 하신 것대로 실제로 그렇게 끊어버리고 없애버리고 불태우시고 사셨는지 여러분 잘 모르겠죠, 뭔 말인지 이게요. <laughs> 어, 여러분, 우리가 여행을 가면 여행 가서 왜 뭐 가서 거기에 지방에 있는 뭔가를 사가지고 오잖아요, 여러분. 근데 사가지고 오시는 그것들이 뭘까요, 여러분? 네? 뭘 사오죠, 여러분들이요? 우상을 사오시죠, 여러분. 네. 제가 일본에 갔을 때 그 성도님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천팔 년도에 아오모리 갔을 때 만났던 일본 성도님인데, 그분은 이제 그, 그 저희 실행연 목사님 교회에서 대구 거리 정도 되는 데서 어, 그 거리에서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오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집을 꼭 심방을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집에 대구 거리를 되는데 거길 갔어요. 근데 정말 그 동네는 정말 암흑이 깍 차, 영으로 정말 깝깝한 동네였는데 그 집에 갔는데 그 집도 깜깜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쭉 돌아봤더니 여기저기 그냥 엄청 많은 거예요. 뭐 우상이 뭐가 이게. 근데 그 집이 개척을 하고 싶어가지고 준비하고 있는 교회 집이었는데 이걸 모르니까 그냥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답답한 거예요, 사람들이요. 그래서 제가 집에 가서 집에 구석구석 다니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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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기했어요. 제가요. 다 버리라고. 그랬더니 정말 그 다음 주에 제가 갔는데 이분이 싹 다 버렸어요. 실제로. 예. 그리고 그 집에서 개척 예배를 드리고 저희 그 허성 교사님이 가셔가지고 거기서 개척 예배 드리고 거기서 교회를 하셨어요. 그때 제 기억에. 네. 우리는 모르는 거죠. 뭘 가져왔는지. 네. 여러분 집에 계신 것들 중에 혹시 내가 모르고 사온 게 있으면 다 갖다가 버리세요. 하나님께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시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네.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네. 내 인생이 걸린 거니까 네. 과감하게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걸 뭐라 했어요, 여러분? 오늘 보니까 그것이 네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가시가 될 거예요. 그 신이 너에게 덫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시험을 잘 통과하는지 통과하지 못하는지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사사기 말씀을 이 방학 동안에 읽으시면서 여러분 안에 있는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고 버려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버림으로 인하여서 이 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의 땅에서 이스라엘은 결국 기쁘지도 않았어요. 행복하지도 않아요. 사백삼십 년 종살이했다가 가나안 땅에 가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가나안 땅에 정복을 했는데 그 땅이 그들에게 행복하고 기쁜 땅이 아니었어요. 축복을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축복은커녕 평안도 없는 땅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그 땅을 정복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의 신들을 숭배함으로 인하여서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쫓아내지 못한 그것들 때문에 결국 그들이 가시가 되어 약탈을 하고 억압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것이 사사기 사 장과 육 절에 보게 되면 도피처가 없어서 동굴과 요새 속에 숨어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타작마당에 타작을 하지 못하고 숨어가지고 예, 포도즙을 틀고 있는 예, 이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들은 더욱더 더욱더 궁핍하게 되고 가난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한 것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애굽에 탈출시켜서 약속의 땅에서 기쁘고 행복하게 살려고 하셨는데 그들은 그 땅에서 그 약속대로 기쁘고 행복하지 않아요. 왜 이런 결과가 났다고 여러분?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요. 불순종했기 때문에. 어, 이건 그냥 사사기 말씀이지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마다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마다 우리의 상황과 비교를 해보는 거죠. 다를까? 아니요, 별반 다르지 않아요. 우리의 교회들과는 어떨까요? 우리 교회들과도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 나라는 어떨까요, 여러분? 이 나라도 여러분 이 말씀 빗대어 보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사시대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옥한흠 목사님께서 쓰신 평신도를 깨운다는 책에 보면 한국교회 양적 성장이 급급한 나머지 삼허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거기 세 가지 허에 대해서 있는데 허수, 허세, 허상 이렇게 써놨습니다. 허수는 뭐냐면 자기 과시욕에 사로잡혀서 교회 출석을 통계를 부풀렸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허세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많은데 사회 속에서 그들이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있다. 네. 세 번째 허상은 신앙과 삶을 일치시키지 못해서 불신자들과 차별성이 없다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큰 트럭을 운전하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이 거인인가요? 아니, 오히려 큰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들 보면 키가 작더라고 보니까요. 네. 여러분, 작은 차에 있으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난장인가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큰 교회를 하고 큰 선교단체를 하니까 거기 계신 목사님들이 큰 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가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작은 개척교회, 조그만 교회를 하고 여러분 섬마을에서 아프리카 오지에서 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그분들의 영성이 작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죠, 여러분. 오히려 그분들의 영성이 더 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바르게 살고 있는가, 정직하게 살고 있는가, 내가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는가를 우리 스스로가 돌아보는 이 방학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들의 삶의 태도와 내 삶의 영적인 기초를 다시 점검하고 철저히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냥 넉넉히 있을 시간이 우리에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성경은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고 도적같이 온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사사기의 말씀과 함께 주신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이 말씀들은 여러분 재미삼아서 읽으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예, 재미삼아 읽으라고 주신 책이 아니에요. 아, 제가 광고를 이제 주일날 이제 하게 될 텐데, 여러분 이제 그 뭡니까? 담임 목사님이 아마 이 성경책을 다 들고 다니라고 말씀하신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독일에 상해 가 있는 동안에 이 자막으로 이제 자꾸 보시니까 성경책들을 안 들고 다니신다고 자막 처리를 안 하고 다 이제 성경을 들고 다니라고 하셨거든요. 자, 오늘 성경 가져오신 분 몇 분이나 계실까요? 네, 저희 어휴 이제 계시네요. 네, 있으십니다. 스마트폰 말고 네, 성경책. 네. 그래서 어, 올해까지는 제가 그냥 하고 내년에는 자막을 안 띄우려고 합니다. <laughs> 네, 성경책을 다 들고 오셔야 되니까. 네, 네, 서빙고나 양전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년에 꼭 이 성경을 들고 다니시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 여러분들에게 재미삼아 읽으라고 주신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읽은 말씀이 옆집 누구에게, 아 그래 이 말씀 저 사람 말씀이지, 네, 이 말씀 우리 집에 있는 누구 들으라고 한 말씀이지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 말씀이에요? 내 말씀이죠, 내 말씀. 한번 해볼까요? 누구 말씀? 내 말씀. 예. 여기 있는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들으는, 나에게 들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들의 시간은 흐르고 있고 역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왜 믿는 사람들이 욕을 먹으며 살 수 있을까요? 예, 이건 여러분 이십, 삼십 년 전만 해도 여러분 서로가 잘 몰랐어요. 예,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이 교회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예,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 믿는 사람보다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도 더 많이 본 사람도 있고 여러분 정보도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봉사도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믿는 사람은 어떨까요? 믿는 사람들은 보니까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 베드로와 요한과 안드레와 같더라고 보니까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 사람이 예수를 떠나려고 하자 베드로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으니 참 좋습니다. 우리가 초막 세 개를 만들어 하나는 선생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세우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아멘. 가끔 우리도 여러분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laughs> 여기 보니까 지금 이 땅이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초막셋을 짓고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모, 베드로의 모습이 있는데 자기가 무슨 말하고 있는지 모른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우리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삶이 행복하고 좋다는 사람들 가끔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이 땅이 좋을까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언제까지? 예? 언제까지 여기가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기가 좋다고 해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네. 여기가 좋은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 양을 먹이는 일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해야 되는 사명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냐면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끼리 좋사오니, 우리끼리 행복하니 여기서 우리끼리 예배하고 우리끼리 뭔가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깨어서 기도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 나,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가슴바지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씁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 주님 오심이 얼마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는 것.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믿음의 사랑의 가슴바지 갑옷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라는 걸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사사기에 말하고 있는 과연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사사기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분명히 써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 시작. 그 세대가 모두 조상 곁으로 돌아갔고 그들을 뒤이어 여호와를 모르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행하신 일도 전혀 모르는 다른 세대가 자라났습니다. 네, 아멘. 제가 여성 예배 때 이 다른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눴죠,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모르고 모르는 이라는 말이 써 있는데 이 말이 뭐냐면 히브리 말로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경험하지 못했다. 예, 경험하지 못했다. 사십 년 광야의 일도, 여호수아와 함께 전쟁을 치렀던 그 일도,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이 땅을 정복했던 일도 기억하지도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을 피부로 느껴지는 것처럼 이렇게 믿은 것이 아니라 귀로 들어서 아는 정도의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했던 이스라엘과 같이 지금 그 하나님을 여러분 스스로가 매일매일 경험하고 사시는지요? 아니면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누구도 그랬지, 우리 부모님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랬지 라고 귀로만 들어서 알고 있는 하나님으로 여러분 알고 있으신가요? 저 여러분들이 전자이길 원합니다. 피부로 느껴지듯이, 내가 눈으로 보고 만져지듯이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고 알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다산의 예배당을 짓고 있지만 우리 스스로가 먼저 준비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여러분이 그 감동 속에 있어야 예, 그 곳에 가서도 그 감동 속에 우리 예배를 드리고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거죠. 저는 방학 동안에 여러분들이 함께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 뭐냐면 첫 번째가 예배의 회복입니다. 이 예배 회복을 여러분들이 이 방학 동안 사사기 말씀 읽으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에이더블유 더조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배인가 쇼인가라는 책에서 예배는 감탄이다라고 설명해요. 감탄. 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격이 회복되지 않은 채 자기 노력으로 내 힘으로 하루하루 살다 보면 하나님께 대한 감탄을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자기가 이룬 업적과 성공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예배의 감격도 없고 하나님 앞에도 나아갈 수 있는 마음들이 사그러지게 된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만났던 한 청년은 실제로 예배의 감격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도 없는 친구였어요. 근데 그 친구가 말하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어, 말문이 바뀌었던 제가 기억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이렇게 말했어요. 일도 공부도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성실해서 얻은 좋은 결과이고 시험의 결과였다라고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말문이 막혔어요. 네.
우리는 여러분 내 힘으로 결코 내 왕좌에 올라갈 수 없어요, 여러분. 내 힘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성실했기 때문에 이 일을 이루었지, 하나님이 뭘 해주었냐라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자리에 왕좌에 우리는 결코 앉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걸 그 친구는 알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비로소 그가 여기서 만났을 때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야곱도 이 고약한 광야에서 두려움과 사로잡혀 있을 때 그날 밤에 천사로부터 오르락내리락 사다리를 보면서 여기서 주님을 만났을 때 그가 회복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야곱이 만난 하나님을 여기서 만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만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예배의 회복이 우리 안에서 지금 여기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의 감격을 선포하는 겁니다. 선포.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을 보니까 죽은 회당의 어, 장의 딸이 죽었던 장면이 나오죠. 거기 죽은 이 소녀에 대해서 예수님은 잠들었다고 말하고 주변 사람은 죽었다고 말하죠. 그리고 비웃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소녀에게 달리다굼 하고서 일어나라고 말했을 때 그 소녀가 일어나서 걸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외치셨죠. 일어나라라고 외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도 이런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죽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죽은 것 같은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죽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죽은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 만남으로 다시 우리가 살아나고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의 감격이 식은 것이 아니고 여러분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앞으로 여러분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달리다굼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마무리를 잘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잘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 구약의 왕들을 보면 마지막까지 변질되지 않고 초심을 지켰던 왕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왕들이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도 그랬고 여러분 솔로몬조차도 초심을 지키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축복받고 칭찬받고 잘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교만한 마음들이 그들 안에 틈타기 시작하게 되자 그 교만 때문에 결국 무너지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일이 지금 우리들의 안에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니지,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특별한 생각을 갖지 마시고 착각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약함을 보시면서 우리 깨어 계셨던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 너무 성공하지 않는 것이 영적으로는 더 좋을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예. 너무 높이 높이 올라가면 예, 내려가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
요셉에게 꿈을 보여주셨지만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요셉은 광야에 살았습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바로 왕이 된 것이 아니라 그도 역시 광야의 시간을 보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회복을 되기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계속해서 돌아가고 선포하는 자리 가운데서 세상의 성공과 세상적인 인정과 그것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바라보시고 인정하시는 그 주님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우리가 사단의 공격을 계속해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지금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그래도 만져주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신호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 고난 가운데서 주님을 더 기억할 수 있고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였을 때, 주님 부르신 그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드렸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여러분과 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사사기의 말씀 여러분들에게 이 한 달, 두 달 기간에 들려지는 동안에 여러분 스스로가 회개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고, 그리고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 엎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후회 없이 살았고 너희들도 이렇게 살면 좋겠다라는 고백, 고백이 이번 우리 방학 기간 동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